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이거고요. 어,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총기를 제작해서 닦고 막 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또, 어? 군대, 군대에 있을 때 여러분도 많이 해보셨잖아요. 저도 해봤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보자. 야, 뭐야 이거. 오, 뭐가 많은데요? 일단 처음이니까 이거 먼저 해보죠. 어, 이건가 보다. 어우, 씨. 와, 뭐야 이거. <laughs> 돌아가는 거 뭐야? 작업 시작하기. 어? 아, 조립 테이블. 자, 이걸로 이렇게 하고. 뭐야 이거. 와, 이거 하나씩, 하나씩 다 나사도 풀어야 돼? 와, 뭐야. <laughs> 아, 그래도 다행이다. 이게 대, 지금 뺄 수 있는 거 못 빼는 거 다 알려줘서 다행이네. 오케이. 자, 됐고. 요거 빼면은, 오케이. 이거 빠지고, 그러고 나서 요거 빼고, 요거를 제거하고, 이렇게 빼고, 이것도 빼야 돼? 오케이. 다 뺀 건가? 다 뺐나? 아니네. 해머. 해머 빼려면 이거 빼야 돼. 요거 빼고, 해머가 빠졌어. 이거를 또 빼고, 여기서는 더 뺄 게 없나? 아, 뭐야 이거. 야, 씨. 오, 오, 끔찍해. 잠깐만. 된 건가?
베이스핀 부품 요거 빼야 되고, 해머롤? 와, 이것도 있어? 그리핀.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어, 다 뺐어, 다 뺐어. 분해 완료. 파손된 부품이 다섯 개네요. 오염된 것도 있고, 이제 오염된 거. 아, 일단 잠깐만. 잡으려면 뭐야 이게? 이거 어떻게? 테이블 나가기. 부품 청소. 어? 아, 뭐야 이거. 청소 다 해줘야 돼? 와우! 와, 이거 뭐야? 뭐지 이게? 어, 뭐야 이거? 다 됐고. 아, 이거 총, 총기 수입하던 거 생각나네. 어, 또 금방금방 닦이네요. 다행이다. 지금 이렇게 돌려주면 닦이네. 어, 그 막 안에 막 수입솔까지 넣어서 하라고 했으면 끔찍했을 것 같은데. 테이블 나가기. 없는 부분 피씨로 이동? 아, 요거 아니고. 스톡 배럴? 아, 잠깐만. 뭐가 많은데. 어, 잠깐만요. 내가 지금 이게 콜트 이렇게 치면 나오나? 어, 없네. 어, 어. 오호. 리볼버. 아, 여기 있다. 베이스핀 부품. 이거랑 배출장치 튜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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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e pin tube 부품이 이거구나. 배출장치 튜브 요거랑 rod hammer roll, hammer roll 요거, 그리고 방아쇠. 어? 얘는 왜 방아쇠가 안 보이지? 어? 내가 못 찾고 있나? 아, 두 번째도 있어요? 아, 방아쇠. 이렇게 하면 됐다. 이렇게 하면 됐나? 오케이. 부품 포장 풀기. 여기 와서 조리대에 들어간 다음에, 아, 이렇게 바꿔주면 돼. 오케이. 와, 진짜 진짜 끔찍하다. 기름칠? 기름칠 어떻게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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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닦은 거야? 어, 그래도 빨리빨리 기름칠 되네. 어, 좋아. 오케이. 이러면 다 됐지. 하! 잠깐만, 잠깐만.
한평생이 지난 후.
아, 됐다. 이제 뭐 이거 어떻게 해? 어. 오! 와, 뭐야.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어? 어? 밀링에 선반이야? 와, 씨. 이거 목재 가공도 해야 돼? 미쳐버리겠네, 정말. 와, 어, 소리 좋은데? 작업 시작. 오케이, 일단은 이거 한번 뜯어보자. 우선 일단은 커버를 벗겨야겠죠? 아, 완충기가 여기 있어. 됐어. 아, 이 부품 봐. 이거 부품 봐. 와.
아, 아, 안전해 두라고? 갑자기 이상한 말이 나와가지고. 자, 빼보자. 그 뒤에 스톡 다 뺐고. 아, 이 안에 스톡 스프링이 이렇게 스프링이 들어가 있구나. 오케이. 빼고, 빼고, 빼, 빼고, 빼고. 됐다. 어? 팔뚝대. 어? 아, 팩이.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를 좀 시켜서 넣어야 돼? 아, 누르고. 쳐버리겠네 정말. 아, 이걸 다 이렇게 다 깎고 조각칼로. 됐다. 떠나기. <clears throat> 자, 다시 조립해 봅시다.
됐다. 된 거 아닌가? 가늠쇠요? 가늠쇠 어디? 아! 아, 이렇게 하늘에 띄워놓으면 안 보이지. 이제 아, 트렁크. 어? 뭐야? 아, 오케이. 됐고. 어, 사격장으로 이동. 오! 이십, 이십 미터. 여, 여. 어, 다 쓰면은. 장전. 이야. 아, 네. 장전 속도가 진짜, 이씨, 좋지 않다. 샷건. 이야. 잠깐만. 삼백 미터? 야, 탄 퍼지는 것 봐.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초점이 아니라 저거 바꾸는 거구나. <laughs> 단발로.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이게 가운데 다 박힌다고? 야, 뭐야? 잠깐만, 이러면 연사. 와, 뭐야 이거? 반동 생각보다 되게 심한데? 와, 뭐야? 가까이에 있는 거 한번 쏴봐야겠다.
어? 끝났다. 자, 네, 지금까지 참게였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좋아요가 열 개 이상이 된다면 지금 현재 프롤로그 버전이었으니까 정식 버전 직접 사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